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 고린도전서 에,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는 장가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로다. 이런 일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 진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가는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하며 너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 그 약혼녀의 홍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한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는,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결혼하는 거에 대해서, 결혼한 삶에 대해서, 또 혼자 독신으로 사는 삶에 대해서 여러 케이스를 이야기하면서 예, 성도들의 삶의 기준, 예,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심플하게, 단순하게 사는 것인데요. 단순하게 산다라는 것은 뭐냐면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초점을 맞추어라, 이런 말이에요. 예, 오늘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십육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처녀에 대해서, 이제 시집가지 아니한 처녀에 대해서 말하는데 이십육 절에 보니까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이 임박한 환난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재림 전에 이 땅 가운데 일어나는 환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지금 고린도 전서를 썼던 에이디 어, 하여튼 그 초대교회 때는 로마의, 로마가 이렇게 예루살렘을 침공해서 예루살렘을 다 초토화시켰는데, 우리 지금 이천 년이 지나고 나서 지금의 시대 때 예수님이 다시 재림할 이 시기 전에도 이런 환난이 일어날 텐데, 이런 환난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어, 바울이 지금 이 교회에 지금 시대 때 이렇게 왔으면 많은 처녀들로부터 이렇게 돌을 맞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시집도 가고 싶고 아파트도 좀 지내고 싶고 그럴 텐데 바울의 마음에는 오직 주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오직 복음밖에 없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야기를 쭉 해나갑니다. 이십칠 절 보세요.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그냥 결혼해서 매여 있잖아요. 놓이기를 구하지 말고. 예. 아내에게서, 그러니까, 아, 결혼한 사람이 이게 놓인다라는 건 뭐예요? 혼자 이혼한, 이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내에게 놓였느냐, 놓였느냐? 이혼한 사람을 말하죠. 아내를 구하지 말라, 더 이상 결혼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재혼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십팔 절에 보면 장가가도 죄 짓는 것도 아니다. 예, 처녀가 시집가는 것도 죄 짓는 것이 아닌데 왜 이렇게 혼자 사는 걸 강조하냐면 거기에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습니다. 이게 육신의 고난이란 게 뭐예요? 결혼하게 되면 어떡합니까? 일단 해산의 그 수고도 해야 되잖아요. 결혼하게 되면 아이를 낳고 자녀를 돌봐야 되잖아요. 돈도 벌어야 되잖아요. 배우자도 챙겨야 되잖아요. 가정의 경제적인 책임도 져야 되잖아요. 영적인 책임, 여러 가지 가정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집에 가면.
남편들은 설거지를 아내들보다 다 못해요. 그러니까 설거지 해주는 것만 해도 감사해야 되는데 이 가정을 갖게 되면 여기 말한 대로 육신의 고난이 있어요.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해야 할 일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너희를 아낀, 아끼니까 이십육 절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라는 말을 여기 쓴 거예요. 우리 결혼한 사람들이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알겠죠, 여러분. 근데 이 처녀들은 잘 모른다는 거죠. 총각들은. 이십구 절 보세요. 그때가 단축하여진 거로. 그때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재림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대. 임박한 종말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언젠가는 배우자들도 다 떠난다라는 거예요. 남편도 떠나고 아내도 다 떠난다네. 삼십 절 보세요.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뻐하는 자들은 기, 기쁘, 기쁜 자들은 기쁘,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우리 인생에 슬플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지만 이런 것들도 돼요. 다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예. 매매하는 자들, 지금 뭐 여러 가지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그 집과 차가 영원할 것처럼 그러지만 그런 것들도 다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한때라는 거죠. 삼십일 절도 보니까 세상의 물건을 쓰는 자들 다 쓰지 못하는, 세상에 있는 많은 물건들 다 쓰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예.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 예. 이 세상에 있는 이 모든 모습들은 어떻게 해요? 다 지나가는, 예. 지나가는 것에 불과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에게 있어서 지금 가장 관심은 뭐냐면 어떻게 하면 혼자 살면서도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거기 한번 삼십이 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예. 이 위에 말하는 모든 삶은 어떻게 해요? 우리로 하여금 염려가 있어요. 걱정이 있어요. 가족이 있고 사람들과 관계가 있으면. 근데 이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가는 것에 불과하니까 오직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뭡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예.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삶이 어떻게 해요? 단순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향해서 아주 단순하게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주님이 세운 이 교회를 내가 사랑하고 주님을 더 사랑하는 자로 내가 설 수 있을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너무나도 세상과 너무나도 가정과 우리가 얽매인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많은 것들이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근심을 주고 염려를 주고 그래서 주님을 섬길 수 없다라는 거야.
삼십삼 절 보세요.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예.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결혼을 안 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를 또 해요. 왜냐하면 어, 이런 아내를 기쁘게 할까 이런, 이런 고민들, 이런 지금 여러 가지 얘기들이 결혼을 안 한 사람으로서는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거든요, 사실은. 근데 삼십사 절에 보세요. 그래서 마음이 갈라지죠. 시집가지 않은 자, 처녀, 혼자 사는 사람들이 주의 일을 염려한다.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고. 시집간 자는 세상 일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이게 다 결혼한 사람들이 우리가 남편, 아내, 자녀에게 많이 얽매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곳에 많이 빼앗긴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다 팽개치고 이곳에 모여서 주님만 섬기라는 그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분은 주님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 앞에 주님이 거룩한 것처럼 나도 거룩하게 할까? 거룩할까? 삼십오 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의 유익을 위함인데 올무를 놓는 것이 아니라 맨 밑에 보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이 바울의 마음 가운데는 늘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정말 내가 섬길 수 있을까? 여기에 우리의 마음을 초점을 맞추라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의 생각과 모든 것들을 단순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에, 삼십육 절은 결혼에 대한 것입니다. 약혼녀에 대한 행동, 약혼녀가 있는데 원하면 결혼도 해라. 삼십칠 절에 보면 그런데 마음을 전하고 약혼을 했지만 마음을 정해서 혼자 살기를 원하면 약혼녀를 그대로 둬라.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도 좋고 독신도 좋은데 삼십팔 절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더 잘한다는 거예요. 더 잘한다. 이 지금 처녀 총각들이 와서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진짜 이런 말씀 그래야 위로가 되는데요. 예? 왜냐하면 이 친구들의 생각에는 결혼밖에 없거든요. 막 머릿속에는. 예. 근데 이런 말씀을 들어보면 바울 말씀을 통해서 많이 위로가 될 텐데요.
삼십구 절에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라. 주 안에서 재혼하라는 건데 주 안에서라는 게 뭐예요? 주님의 뜻 가운데서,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주님이 허락하시면 결혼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십 절에 보면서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그러니까요, 우리 김재는 집사님 윤영이 생각하니까 많이 위로가 되죠. <laughs> 계속 나오는 게 혼자 살라는 거, 혼자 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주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모든 걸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결혼도 잘했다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근데 결혼 안 한 것은 더 잘한 것이다. 그 초점은 뭐예요? 삼십이 절입니다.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오늘 적용이에요. 이것만 생각해 봅시다. 우리 내가 헌금을 드릴 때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내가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내가 기도할 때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내가 직장 생활에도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내가 결혼을 꿈꿔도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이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모든 삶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바울의 삶 속에서는 모든 것은 다 지나간다. 결혼도 지나가고 배우자도 지나가고 세상도 다 지나가는데 딱 하나 우리 가운데 남는 것이 있는데 그게 어떻게 하면 주님을 섬기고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이 마음이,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들 또 매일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울려 퍼져서 정말 주님이 볼 때 주님이 기뻐하는 자는 누구입니까? 믿음이 있는 자잖아요. 믿음이 있는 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믿음 있는 기도를 하고 믿음 있는 예배를 드리고 믿음 있는 교회 생활을 하고 믿음 있는 직장 생활을 하고 믿음 있는 가정 생활을 하는 이 믿음이 있는, 그래서 주님을 정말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많은 것에 마음이 빼앗깁니다. 마음이 나뉘어집니다. 가정을 생각하고 자녀를 생각하고 또 직장과 일터를 생각할 때 때로는 염려하고 때로는 근심하고 마음이 나뉘어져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시간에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우리의 생각을 맞추고 삶을 단순화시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되면 그러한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무한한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어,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이 머리 숙인 우리 모든 성도들과 또 우리 이 나라 이민족과 북한 땅과 스코틀랜드 땅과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